조금 있으면 샘 주스 그거 한대요. 네.
대박.
네. 저희 홍보하는 회사가 아닙니다. 저희들은 그런 거 딱 싫어하는 사람들이지만 <laughs> 아니 머리 색깔 왜 그렇게 했어요?
이 주황색이잖아요.
예.
그래서 이제 주스 좀 표현을 좀 하고 싶어서 네, 도전. 이 컴백은 진짜 완전 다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도전이거든요.
맞아요.
그리고 되게 실험적이고 그냥 막 해보자. 진짜 열심히 뭐가 됐던 간에 열정적이게 한번 해보자. 그래서 머리색도 바꾸고 안무도 하고.
안무는 왜 하려고 했던 거예요? 아니, 제가 시킨 거 아니거든요. 진짜 본인이 하겠다 그랬어요.
네, 제가 전 그러니까 항상 부끄러웠거든요.
네.
그렇잖아요. 우리는 항상 뭐 춤 진짜 잘 춘다 하면 이제 그냥 개그였고 이렇게 했었는데
승환이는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잘 추는 것 같은데.
<laughs> 네.
아니, 그래서.
아, 그래서 근데 이번에 이제 그냥 어차피 못하고 잘 하지는 못하더라도 그냥 못한다고 사람들이 못한다 생각을 그냥 할까봐 저는 되게 안 하고 싶었거든요, 예전부터. 근데 아니 못하는 걸 어쩌겠냐 이런 걸 좀 내려놓고 도전해봤습니다. 그래서 춤도 추고 제가 말씀드렸죠. 이 노래는 안무가 없으면 뭔가 아쉬울 것 같다.
예.
그래서 네, 갑작스리.
음악의 요소처럼 꼭 필요했었던 거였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하겠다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.
네네.